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시하세요?
네.
<laughs> 반응이 어떻습니까?
네, 반응이 모르겠어요. 오늘 지금 방금 나왔는데요. 토요일이라.
어제.
어제도 금요일이었는데 의외로 사람들이 좀 많이 오셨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오늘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 <laughs> 기대. 그 아마 저기 그 오늘 아마 운이 좋을 거예요. 저를 만났으니까.
아, 그래요?
예, 예.
네, 고맙습니다.
선생님 전시장 가봐야 되겠는데요?
네, 네.
예, 예. 같이 들어가야죠, 뭐.
네, 감사합니다.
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주차장에서 뭐 또 뵀죠?
네.
네. 안태이 선생님.
네. 저는 이제 갤러리 포임으로 나왔고요.
안태이. 갤러리 포힘.
네, 네.
선생님께서는 제가 그 기독미술이나 뭐 이런 쪽에서 뵀던 것 같은데.
네, 네. 한국미술인 선교회.
한국 미술인 선교회.
미술인 선교회. 네.
그렇죠. 그렇죠.
거기서 전시하고 했을 때
예, 기획도 하시고 그러시나요? 전체 주관도 하시고 그러시.
네, 그렇죠. 저희가 이제 공모전이 있거든요.
예.
대한민국 기독교 미술대전이라고. 거기 이제 저희가 주최 주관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요즘은 제가 선생님이 보니까 그 전에 그 글씨를 조각 판다고 해야 되나?
네, 네. 네, 이제 그 성경 말씀을 그렇게 이제 조각, 이제 전각 어떤 기법으로 이렇게 투각을 해가지고 하는 그런 것도 있고요.
예.
이제 또 그게 투각하는 것 말고 또 이제 이렇게 위에다 이제 쌓아가지고 올려서 입체적으로 이렇게 그렇게도 만들기도 하고 그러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캔버스 위에 그냥 단순히 캔버스 위에 물감 붓으로 하는 물감 작업하는 회화에서 벗어나서 좀 입체적이기도 하고, 예, 성경 말씀이나 특히 한글 쪽으로 다양한 서체로, 그렇죠?
예, 입체적으로. 예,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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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서체도 선생님이 이렇게 만들어내시.
그렇죠. 예, 이제, 예. 서체는 이제 제가 만들어서 이제 고안을 해서 하는 거고요. 또 이제 재료들이 많잖아요. 미술 재료들이 많은데 저는 다양한 좀 재료를 써보고 싶어가지고 이런 재료도 써보고 저런 재료를 써보고 지금 그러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한 작가이긴 하지만은 다양한 재료로 어떤 그런 말씀을 이렇게 작품화시키는 그런 일을 좀 하고 있죠.
예, 그러시죠. 예. 그래서 제가 선생님 작품을 안태희 작가님, 선생님을 밖에서 보지 않고 그냥 왔으면 선생님 작품을 보고 못 알아볼 뻔했어요.
네. 네, 네.
이번에는 어떻게 글씨가 안 보이고 겨울이라 봄을 기대하며
네. 네. 이제, 네, 그렇죠. 네. 이제 올해 이제 봄을 기대하면서 네, 이제 또 매화가 또 이렇게 다 그 눈이 올 때도 또 다 그 참아내는 그 어떤 인내의 결과 또 가장 먼저 또 딱 꽃이 피어나잖아요.
매화 작품을 내셨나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걸 좀 담고 싶어서 이번에는 좀 연초에 매화를 좀 내게 됐습니다.
예. 예.
예.
예. 매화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죠.
네.
아니, 저는 선생님의 그 멋진 작품의 글씨도 시 한 수든 뭐 성경 말씀이든 아주 짧은 그 선생님의 그 독특한 기법이 좀 적용됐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인데.
음, 네, 음, 네, 음, 네, 네.
요, 예.
좋은 아이디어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아, 여기, 예, 예, 안태이.
꼭 그렇게 해볼게요. 네.
아, 여기는 제가 좀 전에 돌이냐고 여쭤봤었어요.
네, 네, 돌은 아니고요. 그냥 예, 예, 맞습니다.
예, 작은 조약돌 납작한 거 갖다 붙여놔도 좋을 것 같아요. 그죠?
그건 지금 해놓은 건 나무예요.
어, 나무예요?
예, 예, 나무 조각을 이렇게 파가지고, 예, 그렇게 만들었어요.
나무도 좋죠, 뭐. 예, 예. 그러니까 아주 좀 더 탄탄한 그 겨울에 가면 작은 돌들 납작한 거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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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오, 그런 걸 해도 재밌겠네, 그죠?
<laughs>
이건 뭡니까? 이 꽃잎은?
예, 꽃잎은 입체적으로 이렇게 좀 그리는 것보다는 입체적인 느낌이 들기 위해서 이렇게 그런 우드락이라는 재료를 가지고 오려서 이렇게 꽃잎을 이렇게 접어가지고 예, 만들어서 이렇게 채색해 놓은 그런,
음, 예. 아, 제가 그, 저 인사동의 한국관에서 한번 전시를 봤었는데요.
네,
실제 그 벚꽃잎?
음, 네,
아, 이건 매화잎이 요만한가요?
조금 더 작죠.
아, 그런가요?
예, 예.
예. 실제 꽃잎을 붙였는데, 그 감동적이었거든요.
예, 예.
예, 그건 압화라고 해야 되나?
그렇죠. 이제 그렇게 압화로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예, 근데 뭐 그 느낌하고 이거하고는 서양화하고는 전혀 다르니까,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어, 그 선생님 작품의 장점은 지금 여기도 이렇게 입체적으로 뭔가, 그렇죠.
네, 예.
나무의 질감이 그대로 보이는 것 같이.
예. 나무도 이제 좀 오래된 그런 나무처럼 나무의 표면이 거칠거칠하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그 이제 좀 세월과 어떤 인내의 어떤 그런 시간들을 좀 보여주고자 예, 그렇게 좀 했습니다.
예, 그렇죠. 어, 어, 예, 예, 인내의 시간들.
예, 예.
음. 오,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마찬가지로.
그렇네요. 예. 음. 야, 이 물감을 그냥 툭툭 던졌는데 아주,
예, 꽃잎은 이제 아까 그 좀 전에 보셨던 작품에 비해서 더 단순하긴 한데 좀 이렇게 좀 자유롭게 꽃잎을 표현할 수 있어서 또, 예, 또 좀 재미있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저는 이 작품이 더 좋아 보이네요.
제가 하는 입장에서도.
예, 예, 이 작품이 좋아 보여요. 이 위에도 그렇고.
네.
그 선생님 전업 작가시죠?
뭐, 계속 그림만 전념해서 그리긴 좀 힘들고, 예, 여기저기 뭐 좀 강의도 하고, 좀, 예, 그러면서 있어요.
아, 그러시구나. 또 디자인도 하시나요?
네. 예, 이제 저는 이제 제가 하는 그런 무슨 뭐 전시라든지 그런 뭐 그런 디자인 정도는 하죠.
일이. 아, 전시 기획.
예, 예, 예.
예. 그럼 선생님이 전시 기획하는 작업이 기독 미술인
음. 거기는 이제 같이 이제 거기는 예, 거기 선교회 단체니까 단체에서 같이 하시는 거죠.
다 같이 하시고, 예. 그렇구나.
예. 거기에 이제 저도 이제 일원으로 그런 행사를 준비하고 진행하고 그러고 있는 입장이에요.
음, 음, 올 전시 계획은 어떤 전시가 일정이 잡혔습니까?
저는 아직 개인전 작업은 계획은 없고요.
예, 단체전 지금 같이 하시는
예, 예, 단체전은 이제 저희가 이제 그 선교회에서 하는 단체전들이 이제 4월 달부터 쭉 있어요. 4월 달에는 임원들이 하는 임원 전시가 있고, 예, 그것도 이제 마루아트 센터에 있는, 예, 거기 전시장, 네네, 예, 예, 일관에서, 예, 예, 거기에서 이제 부활의 기쁨전이라고, 예, 4월 초에 이제 시작하고요.
어디서 하죠? 예, 예. 그 전에 계속 해오던데, 일관, 예, 큰데, 예, 예, 예. 부활의 기쁨 4월 초에, 예,
그 이후에는 이제 공모전, 예, 여름에, 저희가 여름에 하거든요.
예, 예,
8월 달에. 예, 그때 이제 공모전 하면서 정기전을 같이 해요. 예, 이제 아래층에 있는 특별관하고 3층에 있는 정관을 다 빌려가지고, 예, 그렇죠.
음. 오, 굉장히 큰데, 그럼?
특별관은 공모전 위주로 해서 공모전 작가들, 예, 전시하고,
거기서는 어떤 역할을 선생님이 하세요?
아, 제가 이번에, 거기 미술인 선교회 회장으로 취임하게 됐어요. 예, 그래서 한 2년간 제가 그 선교회에서 좀 섬기게 됐는데, 이제, 네네네.
미술인 선교회 회장님이시라고요?
예, <laughs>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어깨가 무겁겠습니다.
예, 그래서, 예, 그 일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 기획하고, 이제 전반적인 걸 다 이제 관장을 제가 좀 해야 되는 상황이라 조금 어려운 점이 있는데, 많은 임원 선생님들이 도와주고 계셔서, 예,
오, 어. 몇 분이나 참여가 될까요?
저희 기독교 공모전은 그 작가들이 그렇게 좀 많지는 않아요. 예, 많지는 않은데, 좀 그 공모전에 이제,
아니, 공간이 굉장히 넓은데 많지 않으면 안 되잖아요.
예, 그 공모전을 치르는데 저희가 이제 7작품을 받아요. 7작품.
일곱 작품까지 한 사람이?
예, 한 사람당. 예, 7작품을 받아서, 예, 이제 다 전시하는 게 아니고 거기서 이제 심사를 하죠.
오, 거의 개인전 수준이네요.
이제 7작품 중에서 이제 선별해서 이제 입상되시는 분들은 2작품씩 전시를 하시고, 그 다음에 골든 십자가상이라고 있어요.
음, 오,
그러면 그분들은 한 3분을 뽑는데 그분들은 7작품을 다 전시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부스 형식으로 한 3개 부스 정도 만들어서 그 선생님들은 그렇게 해드리고, 이제 나머지 입선 특선 하신 분들은 2작품씩 하시고.
음, 음, 음.
저희는 참가비도 저렴해요. 그 7작품 다 내는데 7만 원밖에 안 들어요.
한 점에 10,000원씩이요?
아, 그렇죠. 예, 예. 근데 이제 그 7작품을 낼 수 있는 역량이 되셔야 되는데 갑자기 공모전을 하려면 그게 그렇게 준비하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긴 해요.
호수 제한도 있습니까?
호수는 예, 20에서 50호.
50호까지?
예.
오.
예전에는 100호까지 했어요.
그럼 일단 공모전은 이제 이미지만 보여주는 거죠? 원작이 가는 건 아니고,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먼저 예, 웹하드에 7작품을 올려주시면 그 작품 가지고 저희가 심사를 하고, 예.
예. 이왕 말씀 나왔으니까 그게 언제라고 그랬죠?
지금 이제, 접수는 이제 한 이제 6월 달부터 해야 되고, 전시는 이제 8월 달에 합니다.
아, 그때쯤이죠.
예.
예. 예. 저도 잘 활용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예. 예.
<laughs>
<laughs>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회장님.
네.
야, 아, 중책을 맡으셨네.
아유, 별 말씀.
아이고.
네. 잘 해내야죠.
어,
잘 해내야 되는데, 이제,
예. 좋은 분들이 많으시니까, 주변에. 예.
네네. 잘 도와주시고요.
예, 예.
저희 단체는 좀 서로 협력을 잘해서, 예, 잘하고 있으니까요.
그래, 예. 그래, 그래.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제가 한 두 번 뵀잖아요.
음.
그죠?
네네네. 그렇죠.
예, 그 화기애애 하시죠.
네, 아주, 예, 타 공모전에 비해서 정말, 나름대로 정말 공정하게 심사를, 특히 기독교 공모전이니까 공정하게 하려고, 예, 노력하고 있고, 또, 예, 공정하죠.
예. 어, 어, 음. 심사는 어떤 분들이 하십니까?
심사위원들은 그러니까 지금 아예 몰라요, 사실. 예, 그래서 이제 한 저희는 한, 예, 한 1, 2주 남겨놓고 심사위원 선생님한테, 아니, 회원분이 아니고 회원들은 거의 심사를 안 하세요.
음, 어, 그렇지, 그렇지. 어, 회원 중에서, 아니, 임원, 회원이든 뭐,
예, 임원 선생님도 안 하세요.
외부의 영입입니까?
다 외부 영역, 외부의 교수님, 좀 저명하신 그런 작가 선생님들을 이제 모시고 하시죠.
아, 오, 오.
그래서 웬만하면 타 공모전에 비해서 정말, 예,
그러면 지금 선생님 예상으로는 몇 분 정도가 공모할 것 같습니까?
저희가 이제 7작품을 하니까 해가 갈수록 계속 좀 줄어들기는, 응모하시는 분들이 좀 줄어들긴 한데, 그래도 한 70에서 80명 정도는 응모하실 것 같아요.
100분? 예, 저기 외부 필요하시면 제가 추천, 대한민국에 두 번째 가는 분 추천해 드릴게요.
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예, 저명 인사를.
<laughs> 예.
<laughs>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하여튼 조만간 뵙겠습니다. 예, 예, 예.
네, 고맙습니다.
예.